와, 구라 같다. 개추워. 얼음이.
마음에도 하지 언제나 언제나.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우리역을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지금 결혼식장에 왔는데 원래 같이 오기로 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걔가 갑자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개찐따통 오긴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완전 찐따통 오거든요. 네? 축하 메시지요?
예.
행복하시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네.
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아니, 예쁜 거예요.
왜 그래?
<laughs> 아니 결혼식에 봉투가 다 있다면서요. 왜 저한테 안 알려주셨어요?
볼 수가 있어.
찐따 통화. <laughs> 아, 찐따 통화.
서약서. 우리는 앞으로 달자는 꼭 말하며 드라마 마지막 하는 11월 29일 신부 이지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분 차렷. 네, 이제는 한 가족이 됐습니다.
봉투를 들고 뭐 한다고?
나도 결혼해야겠다. 일단 결혼식에서 하고 싶은 게 두 개가 있어요. 지금 버스를 탔고요. 이제 서울 갈 겁니다. 혼자 놀 거임. 제가 버스 타는 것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안녕. 아까 버스에서 졸았거든요. 도착하기 한 두 정류장 전쯤에 알람을 맞춰놓고 깼어요. 근데 옆에 모르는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를 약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기댔겠죠? 사실 뭔가 망원동에서 놀아야겠다 이 정도만 잡고 온 상태라서 가다가 뭐 예쁜 카페 있으면 좀 들어가고 그렇게 놀지 않을까 싶어요. 핫플인 데는 다 갔는데 망원은 안 가봤어가지고 이 정도 추울 때 와서 다행이다. 진짜 올해 1월 달인가? 작년 학생회 애들이랑 LT를 <laughs> 서울로 왔었어요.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추운 거예요. 그때도 비슷한 얇기의 코트 하나 입고 왔는데 가을이다 완전. 카페에 왔거든요. 책상이 너무 낮아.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여요? 테이블 낮은 거 빼고 다 완벽하다. 식감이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너무 맛있다. 망원동에서 혼놀하기 좋은 것 같아요. 혼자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커플들이 많긴 하지만 저 같은 사람도 있다고요. 머리를 풀고 싶은데 풀면은 또 이렇게 정전기가 일어나서. 근데 나 지금 너무 좋은데? 너무 행복한데? 그리고 살짝 자존감 떨어질 때 혼놀하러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마음이 복잡해지고 이러면 영화 혼자 보러 가고 혼자 놀러 다니고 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혼자 잘 다니는 저를 보면서 <laughs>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영화도 약간 혼자 보는 게 좋지 않아요. 같이 보면 그 상대방이 이 영화를 재밌어 할까? 이런 게 계속 신경 쓰이고 그래서 온전히 제 감정을 못 즐기는 느낌이라서 누구랑 보러 간 적이 오히려 손에 꼽는 것 같아요. 슬픈 영화 이런 거는 무조건 혼자 갑니다. 혼자 가야지 마음 놓고 울 수 있어요. 아, 근데 나 지금 조금 아이 같다. 개웃기다. 아니, 밤 환승연애 보세요. 환승연애보다 찰스 앤토니 리슈안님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카페에서 나왔고요. 심심해서 사진을 좀 찍으러 갈 겁니다. 근데 오늘 주말인데 사람 이 정도면은 진짜 올만한 것 같아요. 주변에 있던데요? 포토이즘도 있고 모노맨션도 있고 뭐가 많아가지고. <gasps> 저기가 엄청 유명한 빵집인가 봐요. 저 웨이팅 할 만큼 빵을 좋아하진 않아서. 패스! 여기도 유명하다고 하던데.
끝났다. 내 표정이 이렇게 다양한지 처음 알았네. 이걸로 해야지. 됐다. 저는 평생 인플루언서 못할 것 같아요. 인플루 엉덩이로 살라고요. 여기 진짜 예쁘다. 일로 가면 한강이 나온답니다. 짜라라. 아니, 이 풍경을 보여주고 싶은데 잠깐만. 지금 살짝 구름이 끼긴 했는데 구름이 껴서 더 운치 있는 것 같아. 와, 좋다. 좋죠? 지방 사람들 빨리 힐링하셈. 서울은 진짜 좋은 곳인 것 같아. 나 이거 진짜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퇴근길 빼고는 진짜 좋은 곳 같아. 어잉?
우리 집은 매일 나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머니는 시집가.
진짜요? 진짜 포항에서 오셨어요?
대구?
네, 대구에서 왔어요.
친구 만나러 와서?
아니요, 혼자 왔어요. 대박. 개신기해. 밑에서 먹을지 위에서 먹을지 살짝 고민되긴 한데 위에서 먹을게요. 짜라란. <gasps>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저는 한강에서 국물 라면 먹는 것보다 짜파게티가 그렇게 맛있던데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면 <gasps> 행복해. 어떡해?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버리니까.
예전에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친구들이랑 같이 피크닉 왔었단 말이에요, 한강으로. 근데 그때는 고등학생이니까 기차를 빨리 타고 가야지 막차를 탈 수 있어가지고 빨리 왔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근데 여유 부리면서 맥주 마시고 라면 먹으니까 좋네요. <laughs>
선배들이나 부모님이나 취업한 언니 오빠들이나 저한테 사회에 물들면 사람이 싫어진다, 너는 아직 덜 커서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맞나 봐요. 난 아직 사람이 좋은데 어떡해. 나름대로 각자 하나의 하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다들 너무 대단한 모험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재밌고 좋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딱 약간 달달한 거 땡겼는데 딱 주셔가지고.
오늘 서울에서 느낀 점. 일단 첫 번째, 세상은 아주 넓다. 두 번째, 세상에 좋은 사람은 정말 많다. 세 번째, 나는 생각보다 행복한 사람이다. 네 번째, 그리고 운도 좋은 사람이다. 오늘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는 조금 열심히 <laughs> 올려볼게요. 다들 화이팅! 서울 살래!